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이훈기 의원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국민기업 KT가 너무 망가져서 이제 거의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KT가 대규모 해킹 사태를 일으켰고 여기에 대한 수습도 조직이 엉망이기 때문에 수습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S의 데이터 주권을 팔아넘기고 그리고 구조조정을 통해서 6명의 노동자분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KT를 새로 일으킬 수 있는 새 사장이 와야 되는데 아직도 윤석열 정권의 하수인들이 사장을 하겠다고 발버둥을 치고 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KT의 실태를 고발하고 KT를 제대로 이끌어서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통신요금을 인하할 수 있는 그런 통신사를 만들 수 있는 사장을 뽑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의견을 모아주시는 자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안진걸 소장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국회 과방위 민주당 이훈기 의원님 아주 귀한 기자회견 주최해서 고맙습니다. 저희들 KT의 김건희 낙하산으로 김영섭 사장이 와서 지난 3년 동안 KT 너무나 많은 불법과 비리와 부조리, 심지어 죽음의 기업 KT라는 오명까지 생긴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검에 KT 새노조 또 여러 뜻인 노동시민단체와 함께 고발도 했고요. 당연히 그 와중에 또 KT 해킹 사태. 근데 여러분 해킹보다 더 심각한 건 뭡니까? 해킹 이후에 결국 개인정보가 털리고 그 다음에 결제가 돼서 재산상의 극심한 피해를 당하는 거죠. 이것은 다른 해킹 사태 또 없었던 것이 KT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근데 그것을 다 은폐하고 축소하고 또 숨기는 그런 일까지 발생했기 때문에 김영섭인 김건희 낙하산인 것만 그만둬야 되는데 버티다가 결국 그만뒀는데요. 제가 지금 오늘 긴급히 이렇게 노동시민단체 또 민생단체 모이던 게, 아니 저희가 이 사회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했지만 저희들이 그 밀실에서 논의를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에 체크를 해보니까 세상에 김건희, 김영섭 낙하산 체제 핵심이 다시 사장을 하려고 한다는 음모를 꾸미고 있는 첩보가 사방팔방에서 KT 안팎에서 저한테 제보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침 그런 제보가 여러 곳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민주당 과방위의 김우영 의원님, 황정아 의원님, 또 이주희 의원님께서도 긴급 공동성명을 내셨더라고요. 밀실에서 비민주적으로 엉뚱한 인사를 선임하는 걸 용납하지 않겠다. 국민들과 함께 강하게 행동했다 했는데 정말 환영하고, 저희는 이훈기 의원님과 직접 국회 소통관에 이렇게 찾아뵙고 기자님들께 짧게라도 저희들의 입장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맨 오른쪽에 국민주권 전국회의의 사무총장을 맡고 계시는 박승복 목사님 모셨습니다. 경제민주화 전문가십니다. 경제민주화 시민연대와 서민중산층 경제연대 공동대표를 맡고 계시는 이영철 선생님 모셨습니다. 왼쪽에 우리 민족의 소리, 서울의 소리 백은종 대표님 모셨습니다. 그리고 이훈기 의원님 오셨고요. 또 우리 KT 구성원들의 입장을 잘 알고 계시는 KT 새노조 김미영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김미영 위원장님의 KT 새노조가 속해 있고 우리 방송통신 전반의 공공성을 제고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공공운수노조의 남욱진 정책국장님도 저기 와 계십니다. 이제 기자회견 같이 국장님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 KT 김미영 새노조 위원장님께서 입장을 발표하고 자연스럽게 오늘 참가자들께서 기자회견을 나눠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KT 새노조 위원장 김미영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KT 대표 선임 절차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KTN의 신뢰는 바닥에 떨어졌고 KT의 근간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KT 경영의 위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혁신을 하겠다는 후보는 보이지 않고 정치권 이사회에 줄대기하는 후보들만 보입니다. 하여 KT 차기 대표 선임에 관련해서 내부의 생생한 우려의 목소리를 전하고자 저희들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KT 내부의 여론은 차기 대표가 누가 되는지에 관심이 하나도 없습니다. 누가 되든 똑같을 거라는 절망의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혁신을 기대할 수 없는 과거와 같은 똑같은 양상의 깜깜이 대표 선임 과정을 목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절망을 극복하고 희망을 만들어 볼 출발선은 김영섭 체제에서 벌어진 사상 초유의 해킹 사태, 5대 국가대표 AI 기업 탈락, 의문투성의 MSY의 불공정 계약, 그리고 연이은 노동자들의 사망사고 등으로 쑥대밭이 되어버린 KT의 경영 현실에 대한 철저한 성찰과 진단, 그리고 책임 소재를 투명하게 밝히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이번에도 경영 실패에 대한 진단 없이 차기 사장을 뽑는다면 그것은 김영섭 체제의 재판이 될 것이며 지금까지 계속되어 온 CEO 리스크는 근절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김영섭 대표는 성찰과 반성은 고사하고 책임자 처벌은 고사하고 이 모든 책임을 져야 할 김영섭 대표는 자기 사람 알박기 인사와 자기 사람 차기 대표를 만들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다는 제보입니다. 김영섭 대표는 후임 대표와 호흡을 같이 할 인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사에서 손을 떼고 자기 사람 차기 대표로 만들기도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하여 KT 이사회에 요구합니다. 첫째, 3년 전 경영공백 사태를 기억하실 겁니다. 이사회에서 두 번이나 사장 후보를 뽑았음에도 불구하고 용산에서 격노했다는 한마디에 후보들은 사퇴했고 사외 이사들도 총사퇴해서 장기 경영공백 사태가 초래되은 바 있습니다. 이 경영공백 사태가 있은 후에 등장한 이사들이 현 이사들이고 이 이사들이 경영 실패로 연임을 포기한 김영섭 체제를 만든 장본인들입니다. 김영섭 대표는 1차, 2차 후보 명단에도 없었고 김건희 낙하산으로 비판의 목소리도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김영섭 대표를 선임한 현재 이사들이 아무런 반성 없이 차기 대표를 뽑는다는 것이 내부의 여론이 좋을 리가 만무합니다. 따라서 이사회는 차기 대표 선임 후보를 발표하기에 앞서서 무리한 낙하산 김영섭 체제가 등장한 과정과 기업 지배구조의 공백을 초래한 것에 대해서 분명한 사과와 그 책임자들을 사과를 하고 김영섭 경영 실패에 대해 책임 있는 자들을 문책하고 그런 자들이 차기 CEO 후보가 된다든지 또는 후보를 만드는 과정에 관여하지 못하도록 걸러내야 한다는 약속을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차기 대표는 실력 있는 전문가로서 KT를 혁신하고 내부 통합을 만들어내서 노동자들과 함께 미래를 열어낼 강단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외압은 막고 내부는 통합해서 통신 전문 KT, AI를 선도할 KT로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여 이사회는 전문성과 혁신을 기준으로 후보를 선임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해야 합니다. 셋째, 투명한 사장 선임의 원칙과 기준, 그리고 진행 과정을 공개해야 됩니다. 도대체 어떤 이들이 어떤 기준으로 몇 명이나 압축되었고 압축 과정에서 어떤 점을 고려해서 압축되었는지 이사회는 공개해야 됩니다. 초등학교 운동에도 기준, 자격, 원칙이 있는데 무려 KT 수장을 뽑는데 투명하지 않는 이런 과정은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일각에서 일고 있는 내년 3월 임기가 만료되는 4명의 사외이사들이 자신을 연임시켜줄 후보를 고른다는 둥 MS와의 불공정 계약에 따라서 책임이 사외이사들에게까지 미치지 않도록 할 후보를 선정할 거라는 둥 하는 소문은 사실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실이 의혹이 소문으로 자꾸 퍼지고 있는 것은 이사회가 제대로 감시와 견제의 역할을 못한 채 아무런 반성도 하지 않고 자기 대표를 선임하는 과정에서 불투명하게 진행되는 것에서 비롯되는 것임을 사외이사들은 뼈저리게 반성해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차기 대표 선출에 임하는 기준과 원칙을 투명하게 밝혀야 할 것이고 더 이상 깜깜이 선임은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외이사들에게 요청합니다. KT 새노조의 의견을 청취해 주십시오. KT 새노조는 정치권 낙하산에 맞서서 투쟁했고 또한 내부 이권 카르텔화되는 내부의 부패 세력과도 맞서 싸웠습니다.
공통신 공공성과 기업 투명성을 제고를 위해 분투해왔다고 자부합니다. 따라서 KT의 내부 속살을 가장 잘 아는 것은 KT 새노조입니다. 하여 KT 새노조와 이런 과정을 새노조의 의견을 청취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과정은 차기 대표의 리더십이 조기에 안정화되는 것을 넘어 내부 통합의 출발선이 될 것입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KT 대표 선임 절차는 단지 4년 동안 누가 KT를 이끌 것이냐를 넘어 AS 전환이라는 시대적 사명에 KT, 국민기업 KT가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느냐의 중차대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국민 여러분들과 이를 대표하는 국회의원들의 깊은 관심을 호소드립니다. 누구를 뽑을 것이냐가 아니라 어떤 원칙이 지켜져야 하는지, 잘못은 고치고 분열은 통합해서 KT가 정상화되어 힘차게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KT 이사회를 감시할 때 대한민국 AI 미래가 밝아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기자, 예. 네. 그러면은 기자회견문 이제 읽도록 하겠습니다. KT 경영 실패 성찰, 책임 규명 없는 깜깜이 대표 선출을 규탄하는 기자회견문, 반성 없는 대표 선출, KT 위기만 반복할 것, 연매출 26조, 재계 12위의 KT는 국민 채권으로 투자해서 지금의 KT가 만들어졌기에 국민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신 맏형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하고 통신 공공성을 최전선에서 책임져야 할 의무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KT의 요즘 동네 구멍가게에서도 일어나지 않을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구조조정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뒤집고 구조조정한 결과 해당 노동자 6명이 자살 또는 돌연사해서 죽음의 KT라는 오명이 되살아났고 AICT 하겠다며 한 구조조정은 네트워크 관리 부실로 이어져 소액결제 해킹 사건이 발생했으며 이런 사실을 은폐 또는 증거인멸하려다가 과기부로부터 업무방해 고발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KT의 신뢰는 바닥에 떨어졌으며 존립 기반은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치달아 KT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KT에 요즘 차기 대표 선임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당장 KT에 필요한 것은 차기 사장이 누가 되느냐가 아니라 김영섭 체제에서 발생한 사상 초유의 해킹 사태와 은폐 사건, 국가대표 AI 기업 선정 탈락, MS와의 불공정 계약 의혹, 잇따른 노동자 사망 등 심각한 경영 실패에 대한 성찰과 책임 규명입니다. 이런 성찰과 문책을 생략한 채 지금까지 지나온 결과 KT의 부끄러운 현재가 된 것입니다. 즉 반성과 책임 규명 없이 차기 대표를 선출하는 것은 국민기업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것이며 구성원들에게 회복할 수 없는 절망을 안겨주는 것입니다.
3년 전 사상 초유의 경영 공백 사태 기억해야 합니다. 이사회도 공범입니다. KT는 우수한 지배구조를 가진 회사입니다. 이런 좋은 지배구조에도 불구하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역대 CEO들은 불명예 퇴진을 했습니다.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해야 할 이사회가 그 역할을 다 하지 못했을 뿐 아니라 담합적 카르텔을 만들고 불법, 탈법에 대해 묵인했기 때문입니다. 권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한을 제대로 쓰지 않은 것입니다. 3년 전 사장 선출 과정에서 이사회가 두 차례 후보를 확정하고도 용산에서 격노했다는 말 한마디에 후보와 사외이사들이 총사퇴하여 초유의 경영 공백을 초래한 바 있습니다. 이런 초유의 경영 공백 사태 이후에 등장한 것이 김건희 낙하산, 구조조정 전문가 김영섭 대표 체제이며 이 김영섭을 만든 게 현 이사이기도 합니다. 하여 김영섭 대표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사회도 공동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사회는 무한 책임을 지고 이번 차기 대표 선임에 투명하고 KT를 혁신하여서 미래를 견인할 대표가 올 수 있도록 그 책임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정치적 줄대기 이젠 멈춰야 합니다. 전문성 기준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번 차기 대표 선임을 두고 각종 소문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치권 줄대기 선임이 또 반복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대부분의 우려가 높습니다. 또 이렇게 탄생한 차기 대표로는 현재 KT의 위기를 돌파할 수 없으며 CEO 리스크를 멈춰 세울 수 없습니다. 초등학교 운동회를 해도 자격과 규칙이 있습니다. 하물며 KT 수장을 뽑는 과정에 후보 33명이 출사표를 던졌다는 것 외에 어떠한 정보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투명하지 못한 깜깜이 선임 절차가 내부 불신과 각종 의혹의 근원이 되고 있습니다. 후보군들은 정치적 줄타기를 당장 멈추고 전문성과 KT를 혁신할 미래 비전을 가지고 경영해야 합니다. 이사회는 대표 선임 기준을 투명하게 밝히고 후보들을 공개해야 합니다. 또 내년 4명의 임기 종료 이사들은 연임을 노리며 자신들을 보호해줄 후보를 고를 것이다. MS 계약 의혹의 책임을 면하게 해줄 후보를 낙점할 것이다라는 의혹이 있습니다. 대표 선임 과정을 이사회가 또 다른 담합적 이권 카르텔을 만들기 위한 도구로 쓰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이사회는 압축된 후보 명단을 공개하고 어디에 추천인지 평가 기준 및 향후 절차를 투명하게 공개하여 이 모든 의혹을 종식시켜야 할 것입니다.
KT 내부 통합이 혁신의 출발입니다. KT 내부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KT 노동자들입니다. 그동안 KT 내부 부패 세력과 정치권 낙하산에 맞서 통신 공공성과 기업 투명성 확보를 위해 싸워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정한 내부 통합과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대표 선임은 단순히 3년간 KT를 이끌 리더를 선임하는 문제가 아니라 국민기업 KT가 AX 인공지능 전환 시대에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중대한 선택입니다. 국민과 국회를 포함한 노동 시민사회가 KT CEO의 투명하고 원칙적인 선임 절차를 지켜보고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2025년 10월 29일 국회의원 이훈기 공공운수노조 방송통신협의회 KT 새노조 KT 정상화를 위한 공동행동 민생경제연구소 서민중산층 경제연대 서울의 소리 일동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연명의 국민주권 전국회의까지 이렇게 공동으로 참여되었습니다. 오늘 짧게 요약드리면 저희는 수없이 좋은 분들이 응모했다면 저희가 거기에 개입할 해소도 안 되고 개입할 이유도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지금 KT를 망친 책임 있는 자들, 특히 윤석열, 김건희 낙하산들, 그리고 정치검찰의 낙하산들도 있는데요. 이 자들은 즉시 스스로 그만두거나 아니면 KT 안팎의 구성원 또 우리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몰아내야 된다는 것이고, 그런 사람들 없는 상태에서 통신 공공성을 제고하고 통신대기업 국민기업 KT를 투명하고 공정하게 발전시키고 통신 소비자들의 요금을 절감하고 또 통신 노동자들의 노동을 존중하는 그런 좋은 국민기업을 이끌어갈 수 있는 좋은 리더가 오셨으면 하는 바람을 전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저희 기자회견 서울의 소리 또 안진걸TV, 뉴스버스TV, 그리고 KT 새노조 TV 등에서 생방송 또는 녹화방송 해주기로 하셨는데요. 감사하고 점심시간에 저희들 취재해 주신 기자님들께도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기자회견 마치면서 특별히 기자회견 개최해 주신 이훈기 의원님께 깊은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저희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